못하겠다 그래서.
먼저 저기 저기 먼저.
예, 조금 바뀌었다고 저.
그러면 여, 여기가 메인이네. 살인상가, 망자의 감옥, 세부심지 이렇게가 메인이네.
잠깐만요.
네.
자, 저희 앞쪽에서 팔찌 착용하시고 쓰레기 버려주세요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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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너 뭐야? 너 뭐예요? 뭔데요? 살인상가. 여기다. 무서운 거? 어.
재밌어?
재밌어. 근데 안 보여서 무서운 게 뭔지 몰라요.
윤호 어때?
야, 노래만 불렀잖아. 아니, 어떡해. 안 보여.
윤호가 맨 앞에 가지.
지금 이게 이렇게 와가지고
여기서 저쪽으로 가면은 망자, 망자? 거기.
윤호야, 코인 얻으러 가야지.
코인이요.
글쎄요.
안녕하세요. 네, 사 코인이요.
네.
안녕히 가세요.
가야 되는데 어딘지 몰라.
강식 객장 가볼까? 강식 객장. 펀더존. 가보자, 온 김에. 어차피 시간 많아, 이거. 강식 객장. 들어가봐.
하는 데가 있어. 그 게임 하면 또 코인을 줘. 그래가 또 그걸 모아가지고 다른 데 또 들어갈 수
게임 해봤나?
인사해. <laughs>
몇 명 입장?
세 명이요.
세 명. 팔찌 한 번씩만 확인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코인 오 코인씩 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잠깐만 대기해주세요.
네. 고맙습니다. 나 찍었지.
어우, 저 살린다.
뭐지?
아, 혹시 그, 네, 아, 저한테 코인을 주시는 건 아니고요. 앞에서 일괄적으로 다 거십니다.
아, 네.
아빠 촬영 금지를 또.
여기는 괜찮아. 여기, 어, 이거 그냥 괜찮다니까.
네, 입구까지 네, 내부는 촬영이 불가합니다.
네. 오, 살벌하다.
내 머리 터진 거야, 이상.
그거 아니야?
안내사항 말씀드릴게요.
원래 십이 년생 못하겠다 그래서.
먼저 저기 저기 먼저 가 계시겠어요?
아, 형님, 중도 포기자 나왔대요.
같이 가자.
뭐?
저희랑 같이 가요.
왜? 중도 포기자 나왔대요.
여기
어디가? 여기.
공연장?
내가 보여요?
네.
보이면
저희 없으세요.
아, 머리 아파.
참참참.
돈 있어요?
박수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거 하면 있어요? 빨리 빨리 이거. 오케이, 감사합니다. 오케이, 두 명. 알았어, 괜찮아요. 여기 도와주세요.
너무 타임.
감사합니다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이렇게 여기 같이 감사합니다.
라면 공짜로 줘요?
두 개 있습니다.
우와.
하나, 둘, 셋 주세요.
윤우 승아 어디 가노?
잠깐만. 여기 후이 주세요. 머리 이렇게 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
네, 방이 다 좌석에 두 분씩 앉아주시면 됩니다.
이 열차는 합천행에서 지옥으로 목적지가 변경되었습니다.
뛰어! 어!
둘 중에 하나 골라가시면 돼요.
뭐 할까? 이거, 이거?
호박, 모자.
이거 할까? 보자, 반지. 안 먹었어요? 먹었어. 이, 이제 나왔어? Thank you.
아니, 이 코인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마스터였습니다. 재밌었어요?
Up and down. 오보다 up and down.
오보다 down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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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엑사이트 해볼래?
Down.
어, 어. 바꾼 거 아이가? 조카잖아, 씨.
Down 맞잖아.
나한테만 이래.
예. 아, 이거 기념품. 저 모았던 거예요, 이 코인이.
밤 되니까 훨씬 분위기가 좋아지네. 덥지도 않고.
팔자
아, 예.
어, 시원하네.
어우, 시원한데.
팔짝이 도와드릴게요. 네? 어, 시원해요.
오.
그냥 들어가면 되죠.
자, 갑니다.
그러니까 지금 너무 앞쪽으로 왔다, 뒤로 한 발자국 가라. 한 발자국 가. 그렇지. 합천 한 줄로 섰다.
참, 참, 참.
그렇지, 그렇지.
우리 없어서
해야지 뭐. 몸으로 때워야지 뭐.
없어서 몸으로 때워야지.
내가 볼 때 자, 인원이 많으니까 가위바위보. 가위, 합천 가위바위보, 합천 가위바위보, 합천 가위바위보.
몇 분?
일로 와, 철 들어.
얘는 여기가 싸움을 그렇지. 그렇게 하는 거예요.
요 앞에 일 점, 요 중간에 이 점, 저 맨 끝에 삼 점.
준비 시작. 아빠 삼 점.
어, 이거 받았네.
오, 아빠 삼 점. 치마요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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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빠 삼 점.
삼 점 하기 쉽지.
아빠.
고맙습니다.
들고 있어. 들고 있어봐. 심하니.
아니, 혼자 하면 돼. 잘하자. 약간 몇 코인 받았어?
할머니 여기다 불 서.
와, 나. 잘했어. 자.
자, 쿨거래. 오. 어. 내놔. 내놔주고. 폰 내놔, 빨리 내놔. 폰 내놔.
우리 아들이 그랬으니까 자.
거래하고 있네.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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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웬즈데이 그래. 에어컨이요. 어, 어. 저거 웬즈데이에 나오는 그거.